안녕하세요. 브랜드뉴 TV입니다. 망령의 시즌도 이제 2주 정도 남아있네요. 망령의 시즌은 어떻게 마무리될지, 또 새로운 시즌은 어떤 주제로 시작할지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. 트위치 프라임 회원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혜택, 프라임 게이밍 전리품. 새로운 데스티니 가디언즈 보상이 올라왔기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보상받는 법부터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? Go go go! 트위치에 로그인한 후 우측 상단 왕관 모양을 클릭합니다. 전리품 페이지 방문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다양한 혜택이 있는데 오늘 우리의 목표는 데스티니이므로 데스티니 항목을 찾아서 클릭합니다. 처음이시라면 플레이하는 기종으로 로그인한 후 연동을 진행하시고 기존 유저라면 바로 클레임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게임에 접속해서 직접 수령을 해볼까요? 타워에 있는 아만다 홀리데이에게 갑니다. 다 아실 거라 믿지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위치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밥상 뒤집기 경이 감정 표현입니다. 이미 가지고 있어서 영상에선 수령을 안 했는데 이런 모양입니다. 현실에 더 뒤집으면 큰일 나니 게임에서라도. 두 번째 보상은 타카노메의 날개입니다. 평범한 비행선인 줄 알았는데 비행기 곳곳에 새겨진 꽃문양이 LED처럼 반짝거리네요. 세 번째 보상은 구속의 의체입니다. 고스트를 뱀이 감싸는 형태의 모양이네요. 색을 잘 입혀놓으면 괜찮을 듯 합니다. 마지막으로 전설 참새 삽 달린 칼입니다. 모양은 이쁜데 바이크는 항정시죠? 이상으로 트위치 프라임 보상으로 수령이 가능한 4가지 아이템을 살펴봤습니다. 8월 9일 기준 수령 기한이 22일 남아있으니 그 전에 꼭 수령하세요. 유익한 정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